1982년 7월 11일 도전님 훈시 말씀입니다. 믿음이란 것도 자유가 있습니다. 만약에 분별이 있을 때는 상급 임원의 통솔력에 달려 있습니다. 도의 법례에도 자유가 있습니다. 잘 모르는 도인을 잘 인도하여 올바르게 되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. 임원으로서 지켜야 할 일은 강압적이거나 위협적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. 무섭게만 보여서는 아랫사람 도인을 만들 수 없는 일입니다. 임원이든 도인이든 모두 수도하는 입장에 있습니다. 난동이란 도를 어지럽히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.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강압과 위협을 해서는 안 됩니다. 도를 잘 닦도록 해주는 것이 임원의 책임이지 도통을 받는지 못 받는지는 임원의 책임이 아닙니다. 단순한 생각으로 나아가면 자연스럽게 따르게 될 것입니다. 임원은 무편무사하게 처사하여 편파적이지 않도록 행동해야 합니다. 원리에 어긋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. 화근의 원인은 거기에 있습니다. 도의 상호관계에서는 사적인 감정이 있을 수 없습니다. 목적은 하나를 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. 신이 아닌 이상 표면에 드러나는 일이니 임원을 많이 늘리고 올바르게 지도해야 진리로서 올바른 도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아랫사람 도인들이 신임할 수 있도록 선사, 교정, 선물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.